안녕하세요 여러분, 여긴 NSR 동탄오산점 NSR 평택점입니다. 이번 주 초부터 갑자기 기온이 뚝 떨어졌죠. 네, 이 모두들 전부 다 가을이 언제 오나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겨울이 돼버렸습니다. 어쨌거나 자전거는 한여름 때보다는 훨씬 타기 좋은 그런 계절이 됐습니다. 자전거 타실 때 여러분들 늘 고민하는 문제 있죠. 뭔가요? 네, 맞습니다. 자전거를 탈 때 여러분들이 그냥 평페달 달고 평페달 슈즈를 할지, 클립 페달 달고 클립 슈즈를 할지 고민을 하는데, 사실 저 같은 경우는 평페달을 응원하는 쪽이긴 합니다. 왜냐하면 우리가 페달링을 할 때 자전거 페달링을 하면 이렇게 구르는, 구를 때 힘을 주는 게 칠십 퍼센트, 칠십 퍼센트, 그 다음에 당길 때 사용하는 힘이 삼십 퍼센트라고 합니다. 그러면 클릿 슈즈를 했다는 거는 이 구르는 힘 칠십 퍼센트하고 당기는 힘 삼십 퍼센트를 모두 다 사용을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내가 내는 힘을 다 사용을 해서 그만큼 속도를 빠르게 갈 수 있는데, 이게 문제가 뭐냐면 긴급 상황 발생 시 대처하기가 조금 어렵다는 겁니다. 그래서 남들보다 운동신경이 좀 덜 하시거나 아니면 그냥 유유자적하게 자전거 타면서 나는 운동이나 하련다 하는, 이렇게 속도보다는 운동, 그 다음에 나의 체력 관리에 중점을 두고 하시는 분이라면은 평페달을 사용하시는 게 더 낫지 않을까 합니다. 저 같은 경우도 엠티비 자전거를 타면서 평페달 슈즈를 그냥 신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평페달 한 가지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. 그동안 NSR 이름으로 평페달이 나왔었는데 이번엔 자전거 슈즈로 유명한 에프엘알에서 평페달이 나왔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걸 소개시켜 드리려 합니다. 오늘 여러분들한테 소개해 드릴 FLR 평페달의 공식 이름은 F 쓰리 City 평페달입니다. 우선 보여드리면 이렇게 생겼습니다. 흰색 이렇게 생겼고요. 그 다음에 블랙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이렇게 생겼고, 특징들 한 가지씩 말씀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 특징은 요 위에 상부인데요. 요 상부 원단은 합성 피혁입니다. 근데 보시면 수많은 숨구멍들을 뚫어놔서 예, 통기성이 좋게 하였습니다. 즉 내부의 뜨거운 열은 내보내고 밖에 있는 시원한 공기는 끌어들여서 이 신발 안이 뽀송하도록 그렇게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.
두 번째는 요 보아 다이얼인데요. 여기 보시면 요렇게 조이고 요렇게 끓음, 끓릅니다. 이렇게, 예, 요렇게 끌러지죠? 예, 요렇게 조이, 조이는데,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 손으로 아주 쉽게 조이고 끌을 수 있게 되어 있고, 여러분들이 편안한 위치에서 딱 끝날 수 있도록 미세 조정까지 할 수 있는 그렇게 편안한 보아 다이얼 하나가 예, 장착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하부 outsole은 이렇게 생겼는데요. 요게 고무 tread outsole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미끄러지지 않는, 덜 미끄러지는 접지력을 여러분들한테 제공하고 있고요. 여러분들이 자전거 타서 페달링 할 때도 덜 미끄러지지만, 또 여러분들이 자전거에 내려서 자전거를 끌고 갈 때도 예, 편안하게 걸을 수 있는 그런 예, 편안한 신발입니다. 네, 마지막 특징으로는 이 FLR City 평페달 같은 경우는 이렇게 깔창을 제공을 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이즈가 약간 애매할 때 요 깔창을 넣어서 사이즈 미세 조정이 가능하고요. 그리고 추가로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에프엘알 양말 일 쪽 추가로 드리고 있습니다. 이 F 쓰리 City 평페달의 칼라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이렇게 화이트하고요, 블랙 두 가지가 있고요. 가격은 요즘 여러분들의 지갑, 여러분들의 주머니를 고려해서 십오만 원 언더인 십사만 구천 원으로 책정되었습니다. 그리고 사이즈는 별도 표로 나가고 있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새로 나온 에프엘알의 F 쓰리 City 평페달을 소개시켜 드렸는데요. 이 평페달이 필요하신 분들은 위 전화번호로 전화를 주시거나 아니면 아래 인터넷 링크타고 들어오셔서 주문을 주시면 저희가 전국 어디든 배송을 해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더욱 좋은 것은 가까이 계신 동탄 오산점이나 여기 평택점에 오셔서 차 한잔 하시면서 직접 신어보시고 구매하시면 더욱 좋은 쇼핑이 되실 것입니다. 늘 제 영상 구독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 계속해서 구독, 좋아요, 그리고 여러분 아는 분들한테 한 분이라도 전파 부탁드리겠습니다. 갑자기 기온이 떨어졌는데요. 그래도 라이딩은 우리는 계속 해야 되잖아요. 늘 안전 라이딩에 신경 쓰셔서 행복한 라이딩을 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 오후도 행복한 오후 되시고요. 이상으로 NSR 동탄오산점, NSR 평택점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